Back, back, back from the dead. <laughs> I want you to jump like you trying to get stuck in the air. If you feeling so late, and don't care. Show beat beating the face in the mirror. Up in the air. 안녕하세요. 백스컴 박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저희 백스컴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어? 봤던 건가? 싶은 뭐 그런 사양이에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께서 제가 이제 집에서 쓰겠다고 올렸던 그 사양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제작하길 원하셨는데 아무래도 제가 썼던 쿨러가 아직도 국내 판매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비슷하게 제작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거든요. 막상 만들어놓고 보니까 이게 제 것보다 예쁜 것 같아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가격대 같은 경우는 300만원이 후적 넘는 사양이라 그런지 고성능구 부... 부품들로 제작이 되었고, CPU 뚝딱 오버클럭까지 진행을 해서 역시 게이밍 PC로 제작이 되었고요. 부품 소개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PU는 i7 8700K 모델이에요. 5 g h z 로 오버클럭이 된 프로세서고요. 요즘은 거의 고급형 메인보드에 좀 저렴한 거 말고 좀 괜찮은 메인보드에 i7 튜닝이죠. 편의망에 뚜따 뿌다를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5기가 정도 먹어주는 것 같아요. 클럭을 이렇게 높여놓으면 게임을 할때 최대 프레임도 상승을 하는데 진짜 제일 중요한 최저 프레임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민감하신 분들 아니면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게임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큰 체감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버클럭 자체가 필수는 아니. 아니지만 지금 만지 사양처럼 좀 괜찮게 맞춰놨다면 부품 아깝잖아요? 오버하시는 게 좋습니다. 메인보드는 ASUS Maximus X 히어로가 사용이 됐고요. 요즘 이 보드 저희 잘 나가는 것 같은데 고가 메인보드답게 오버클럭 굉장히 잘 돼요. 그냥 하면 돼요. 잘 되고요. 확장성, 디자인 다 아주 하이엔드급 PC에 맞게끔 아주 좋고요. 다만 요즘 물건 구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빨리 입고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장착된 메모리는 요 옆에 보이는 이두 개인데 G 스킬 트라이던트 G RGB 모델이고요. 8기가 두개 구성을 해서 사용을 했고. 최대로 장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64기가까지 장착은 가능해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이 RGB LED가 아우라 싱크 연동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PC에 장착된 펜, CPU 워터블럭 그래픽카드 아 그래픽카드 제외하고 메모리까지 프로그램 하나로 색상 변경이 한 번에 가능합니다. SSD는 삼성 970 에보 250기가 사용을 했고요. 초기 출시가에 비해서 가격이 정말 많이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요즘은 고성능 PC를 맞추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고 만족도도 상당히 높은 그런 아주 빠르고 안정적인 SSD. SD입니다. 장착된 하드디스크는 웨스턴 디지털 4 테라 모델이 장착이 됐는데요. 4 테라바이트면 아주 굉장히 많은 영상들을 보관을 할수 있습니다. 용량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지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픽카드는 옆에 보이는 이 모델인데요. 조텍 1080ti 익스트림 코어를 사용을 했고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 이 PC를 제작을 했을 때는 아수스. 에이수스 로그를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게 장착을 하면 이 밑에가 너무 심심했거든요. 그게 조금 아쉬웠었는데, 조탁모델 같은 경우는 아래쪽도 RGB 연동이 되면서 하단부가 좀 아쉬웠던 거를 확실히 잡아주고 있어요. 이 케이스에 사용을 했을 때는 제 생각에는 이게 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왜냐면, 리안리에서 나오는 5511이나 이런 것들은 라이저 카드 장착이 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세우면 옆으로 이렇게 넓직하게 다 보이잖아요. 펜 부분이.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 없는데, 이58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착이 되다 보니까 측면 LED가 약하면 좀 아쉽거든요 이거를 로그 보려고 뭐 이렇게 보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58하고는 조합이 아주 좋은 그런 그래픽카드인 것 같습니다 사용된 케이스는 리안리 PC 58 모델이고요 뚫려있는데 지금 전면 그리고 이쪽면 측면에 강화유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PC 내부랑 나눠서 이 뒤쪽 두 군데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핵심 부품들만 딱 보이고 파워 케이블이라든지 스토리지, SSD, 하드 같은 경우는 전부 뒤로 가서 깔끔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마이포닉스 7 클래식 툴을 사용을 했고요 지금 이번 PC에서 제일 중요했던 저희를 굉장히 힘들게 했던 CPU 쿨러는 딥쿨 게이머 스톰 캐슬 240 RGB가 장착이 됐어요 제가 사용했었던 그 에노맥스 쿨러 같은 경우는 여전히 판매가 안되고 있는 상황이라 최대한 비슷한 느낌을 주고자 하는 제품을 막 찾아갖고선 결국에 이 모델을 장착을 하게 됐는데 240mm 라디에이터가 장착된 일체형 수냉 쿨러거든요 원래는 이 쿨러가 아니고 다른 모델로 견적이 들어갔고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저희가 막상 제작을 딱 해놓고 보니까 아, 너무 안 이쁜 거예요. 그래도 몇 백만 원을 들여서 그 분께서 원하셨던 느낌을 제가 알거든요. 그거랑은 너무 동떨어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아, 그분이 막 실망하실 게 눈에 너무 보이는 거예요. 막 만든 사람도 미안한 거 있죠. 아, 이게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떼내고 그게 문제가 있어서 다행히도 반품이 됐는데 어제 떼내고 다른 쿨러 대입해보고 하다 보니까 쿨러랑 케이스팬만 세 번째 교체했고요. 마지막에 딱 선택한 건데, 어. 아주 예쁩니다 쿨링 성능도 꽤 좋은 편이라서 오기가 오버하고 온도도 무리 없이 잘 잡아주고 있고요 케이스팬 같은 경우도 역시 디플에서 나온 CF120 RGB 모델이고요 가격대도 제 생각엔 괜찮고 전부 아우라싱크 연동을 할 수가 있어요 메모리 따로, 그래픽카드 따로, 펜 따로 이렇게 막 색깔 조절하려고 하면 좀 귀찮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스템 상에서는 그래픽카드만 따로 조절을 해주고 나머지 부품들은 전부 한 번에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그 슬리빙 케이블 뭐냐고 물어보신 시는거 많은데 요거예요. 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파워서플라이에 연장을 해주는 케이블이에요. 모듈러 파워에는 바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연장해주는 케이블을 사용을 하고요. 용도는 하나예요. 깔끔하게 튜닝을 하기 위한 용도고. 슬리븐 케이블 을 썼다고 해서 뭐더 빨라지고 차가 날아가고 그러진 않아요. 이게 제 PC는 아니지만 제가 맨날 집에서 보는 PC와 비교를 했을 때 개인적으로 이게 더멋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고 싶었던 것들 PC를 계속 만들잖아요. 주문이 들어오기도 하고 저희가 기획을 해서 만들기도 하고, 정말 굉장히 행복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컴퓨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즐겁게 일하도록 할 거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96% 꼬추들을 위한 방송, 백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